발칸을 갖다가 이씨 <laughs> 할리로 만들어 버렸어. 왔다, 이거 오늘 몇 대요 그러면? 자, 배가 산으로 가버렸습니다. 아, 이 초보 로드한테 이런 길을 주냐? 어? 방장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자, 신경 바짝 써야 돼, 바짝. 어? 경치고 뭐가 없어 지금. 씨. 지능만 없으면 된다. 어? 에휴 이씨. 오늘도 여지없이 라이딩의 시작은 광양 휴게소가 되네요. 아, 우리 구독자님 달타냥님이십니다. 아니 근데 뜯어져 버렸어요?
네, 아, 전화 좀 해보려고.
아, 거기.
아니, 아니, 전화번 있네요.
예, 그거 뭐 저 인터넷에도 있을 거니까. 어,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나 저건 줄 알았는데 이게 로드킹이 아니네? 나 로드킹, 어, 어, 오랜만입니다. 아니, 차를 저한테 허락도 없이 그냥 바꿔버리셨어요.
쌍둥이 없어져 버렸어.
<laughs> 아, 이거 훨씬 낫지, 이게.
쌍둥이 친구, 쌍둥이 친구한테 줬어.
아,
저기 그때 본 친구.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키 거기 있어요.
예, 제공 한번 해줘요. 예.
제꿍 라이도 제꿍 어제
두 번, 두 번 했대, 벌써. 좌, 좌우로 한 번씩 했대.
아, 그래?
다
아, 그러면 세 번 남았습니다. <laughs> 저 달타장님 오셨어요. 저번에 구독자님.
어, 어.
오늘, 오늘 같이 하기로 했어요.
오늘 따라왔어요.
제, 제 구독자님이십니다. 여기도. <laughs> 저, 인사하세요. 같이, 같이 가기로 했어요.
봤, 봤잖아, 그때 내.
예.
에이, 어떻게?
아, <laughs> 아니, 어, 발칸을 갖다가 이씨, <laughs> 할리로 만들어 버렸어. <laughs> 예. 참. 아, 이런 거를 어떻게 달 생각을 했지? 참. 됐어요? 자, 오늘도 제가 로드입니다. 미쳤어. 에? 일로 가라고? 아, 내비가 또 이상한 데로 가르쳐주네, 이거. 싫은데.
이쪽으로 갑니다. 자, 오늘은 어딜 가느냐. 전에 좀 추웠을 때 한번 갔었던 맹동저수지라고, 아, 눈길이라서 미끄러서 못 갔죠. 앞에까지만 갔다가 오늘은 그 저수지길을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 겁나 꼬불꼬불해 거기는. 게다가 중요한 거는 비포장도로라는 거지. 근데 뭐 그렇게 뭐 자갈이 있고 그런 건 아니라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제가 대빵이니까 어, 오늘 전부 나를 따르라. 자, 일 차는 광장 휴게소에서, 예, 만났습니다. 자, 이 차는 맹동저수지 가기 전에 맹동읍 행정복지센터에서 거기서 또 한 두 분 정도 만날 것 같은데, 아, 오늘 이러면은 한 총 열 분 정도 오늘, 오늘도 또 한 열 대 될 것 같은데요. 여긴가? 어, 여긴데, 뭐야? 아, 여기 있네. <laughs> 와 계시네. 오늘도 내가 대빵이요. <laughs> 아유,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예? 아, 왜 이렇게 뵙기가 힘들어요.
나이를 거꾸로 먹는 건가?
왜요?
더 젊어지는 것 같아.
뭔 소리예요? 아, 이것 때문에? <laughs> 이게 뭐 옷이 그런 건 뭘. <laughs> 젊어지기는요, 뭐 똑같지 뭐. 아유, 아유, 혼자 오셨네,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음. 야, 인, 인, 인사하세요. 예.
아이고.
예. <laughs>
최근에 안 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궁금했는데 안 그래도.
여기, 저기는 임덕빈 총무님. 예. 나 오늘은 나 총무 아니야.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형제님 오신 거예요? <laughs> 아니, 오늘도 나오셨어요? 아, 예. 아, 나 오실 줄 몰랐네. 왔다, 이거 오늘 몇 대요, 그러면? 아, 드디어 조끼 수여식? 조끼 수여식. 여, 저, 뒤에.
아, 근데 엄청 무겁다.
어, 송결물가.
<laughs>
<laughs> 아, 못 오신다면서요? 못 오신다면서?
야, 못 올라가, 내가.
아, 이거 뭐야? <laughs> 뭐, 열둘, 열, 열네 대인데 너무 많은데, 이거? 아우, 씨, 여기가 아닌가?
어? 잘못 왔나? 이런 씨. 아. Sorry, sorry, sorry. 아. 잘못 왔어. 잘못 왔어. 다시 돌아가야 돼요. 자, 배가 산으로 가버렸습니다. 어, 내비 네가 똑바로 가르쳐줘야지. 아이, 나 참말로. 오늘 거대 병력을 어, 거느리고 가고 있는데 이제 그따위로 가르쳐줄 거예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임도가 나왔어, 이제 드디어. 자, 여기입니다, 이제. 아, 이게, 이런 길 별론데. 어. 길이, 예, 좋지 않죠? 예? 어, 왜 이런 길을 잡았을까? 아, 이, 아, 이 초보 로드한테 이런 길을 주냐? 어? 어, 방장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어휴, 어휴, 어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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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조심. 아유, 요, 요, 보기는 좋다. 아이고, 시원하다. 어, 시원은 한데. 아, 이 길은, 예, 안 오는 걸로. <laughs> 이 길 주변이 아무리 경치가 좋아도, 아, 경치를 못 보잖아, 이거. 응? 그래도 뭐, 어, 좋은 경험 한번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경험이니까. 이거 완전 산길인데, 이거, 근데? 야, 이씨. 이 산악 자전거나 이게 산악 바이크만 다니는 곳이지, 이게. 아, 이 할리가 이런 데를, 어? 어, 없어. 야, 신경 바짝 써야 돼, 바짝. 어? 경치고 뭐가 없어, 지금. 씨. 아이고, 이거, 진흙. 뭐야, 이거. 물 있다, 조심.
아, 이렇게 거의 육 킬로미터를 가야 된다고? 야, 완전히 씨, 산길이네, 완전히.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 이어 이어 이어. 지능만 없으면 된다. 응? 에휴, 이씨. 지능만 없으면 된다니까. 아유, 이씨. 아유, 이씨. 어떻게 잘 따라오고 있지? 에, 에, 군데군데 막 파여 있고 막 난리네. 어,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laughs> 도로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이게 코스가 이러, 이 정도일 줄은 모르고 좀 코스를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일단은 얼른 빠져나가야겠다. 아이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와, 여기가 씨. 어휴, 어휴. 이런 도로를 육 킬로미터를 넘게 이게 달려야 하니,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에, 여기는 그냥 한때 추억으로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어, 다음에는 오지 않는 걸로. 아, 이게 함께 하신 분 중에, 아, 도로가 너무 안 좋다고 그래서 좀 돌아가, 에, 되돌아가신 분이 한 분 계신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에, 이게 지금 이 정도의 도로일 줄은 몰랐고요. 아, 아마 저 방장님도 여기는 한 번도 안 오신 것 같아요. 그냥 한번 오고 싶어서 지금 이 코스로 정하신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어, 좀 너무 심하네요. 예? 자, 저기 이제 다 오긴 했는데, 이거 뭐 좋은 경험 했다 생각해야지요, 뭐. <laughs> 이거 참. 자, 간신히 다 왔습니다. 아, 이제 뭐 저희는 괜찮은데, 저, 요, 요, 뭐 형제 형님하고 요 새로 오신 분 멀리서 오셨는데 괜히 좀 힘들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코스가 이럴 줄 몰랐어요.
아, 예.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씨, 뭐 이런 코스인지 몰랐어요, 나는. 아, 방장님이 <laughs> 좀, 아, 참, 미치겠어요, 진짜.
형님 계획은 제가 짰으니까 제가 다 책임을 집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아주 좋습니다. 뭐 이거 뭐.
아, 좋기는 뭐, 좋아. 아, 속으로 욕하셨을 텐데, 욕하세요. 괜찮아요.
아니 근데 맹동요새를 큰지를 몰랐네.
<laughs> 어, 나, 그러니까 육 킬로미터가 넘어요, 지금 온 게.
음, 그러니까. 아유.
오, 요, 뒤에 좋네.
보니까 이제는 좋은데, 아따, 징하다. 어, 진이 빠지네, 진이 빠져.
형님 먼지는 안 먹었잖아요.
아, 그런가? <laughs> 아, 그러네.
어, 로드 고생했어.
박어.
아유, 별 말씀을요, 뭐. 뒤에서 먼지 먹으신 분들이 고, 고생했죠. 나는 먼지 안 먹었잖아. 그치, 알았으면 안 왔죠. 그죠?
그렇죠.
방장님도 안 왔, 아, 요럴, 요럴 줄 알았으면 안 왔지.
아이, 저 정도면 알았지 그냥.
그지?
이 정도면 괜찮아.
그래, 그것도 경험이야. 에? 다 이런다도.
아, 이게 방장님이 잡았으니까 그냥 요 정도지. 내가 잡았으면 저이 개새끼 하면서 말이지. 욕 겁나게 했을 거야, 이씨.
너 네가 잡았으면은 너 오늘 오늘 저 눈물 흘려야죠.
죽었지. 나 죽었지. 어휴. 어휴.
그럼.
자, 이제 맹동 저수지에서 죽음의 구간을 지나서 이제, 아, 진이 빠졌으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방장님이 좀 차를 더 앞으로 좀, 네, 당겨서요. 음, 됐어요? 아, 저 아는 분들이세요?
거기 칠이 저기 저 이름들 전화했다. 칠이가 전화해갖고 불러온 거야.
아, 그래요? 어휴,
어, 열일곱 대요 지금. 아이, 우리 로다님이 열일곱 대 때 데리고 왔어.
왔다, 미치겠다, 씨. 왜 초짜가 이거, 씨, 오늘 어쩌려고 이거.
복 터지지 말어.
오늘 로드마스터가 멋쟁이야.
아, 복 터진 거예요? 아니, 복 터지는 건가?
로드가 열일곱 대 데리고 왔어.
로드마스터가 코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죽여줘.
열여덟 대인데 한 대, 한 대 갖고 열일곱 대야.
이게 칭찬인 건지 욕인 건지. <laughs> 왜요?
아이 왜 왜 유야 진짜 고생 고생 많은
영원한 추억에 남을
아유, 감사합니다.
거지.
<laughs> 자, 이제, 이제 복귀합니다. 다 됐지? 오케이. 자, 이제. 자, 한반도 지형 전망대는, 왔다, 이거 차도 많고 사람 엄청 많아서 안 된다고 하네요. 바로 그냥, 자, 카페 펑키, 예, 백곡저수지 이쪽으로 가서 커피 한잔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인원이 워낙 많아서 일단 여기서 식사하고, 예, 매운탕 맛있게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겁나게 더워져 버렸어, 이제 스키 또. 어, 아, 오늘 정말 예상도 못한 인원이 지금, 아, 참여를 해서 그래도, 예, 맹동저수지 쪽에, 아, 그, 그 험한 길을, 아, 아무 탈 없이, 예, 잘 라이딩 끝 마친 게, 아, 정말 다행스럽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이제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다음에는 절대 안 올 겁니다. 그죠? <laughs> 자, 오늘 뭐, 뭐 나들이 차량들 엄청 많이 나왔네요. 여기 초평지인데 여기, 오, 이게 뭐야? 어, 차량 엄청 많네요. 아, 오늘도 아주 좋은 경험합니다. 아, 희한한 코스도 가고, 로드를, 어, 이렇게 많은 인원을 데리고 제가 로드를 섰다라는 게 아주 그냥 좋은 경험했습니다, 오늘. 자, 마지막까지, 에, 무복하도록 하겠습니다.